안녕하십니까. 한국 DIY 가구공방협회 김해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자레인지 밥솥 수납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제품처럼 제일 위쪽에는 전자레인지, 중간 부분에는 밥솥, 그리고 제일 하단에는 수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제일 하단 부분 수납 공간에는 여다지 문을 달아서 안쪽에 지저분한 부분들을 가려주도록 했습니다. 그 문 종류는 프레임이 들어간 문, 문보다는 이번에는 통판을 사용해서 홈을 내서 가공을 했습니다. 이런 문 종류에는 원판이 변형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엇갈리게 나무를 덧붙이는 방법, 이 보기 싫으시면 얘를 이제 안쪽으로 붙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 직각 방향으로 아래 위에 나무를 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같은 방식인데 이쪽 부분에 홈을 파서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표현한 문짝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으로 홈을 판 문짝만 두 개를 사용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렌지장 제작을 위한 재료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측판 집성을 위해서 각재와 가운데판, 그리고 밥솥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밥솥 트레이를 제작하기 위한 목재, 그리고 상판 부착을 위한 프레임, 그리고 가운데판, 바닥판, 그리고 문짝 두 개, 상판, 그리고 밥솥 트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는 서랍용 레일, 그리고 제일 하단부에 여다지 문을 달기 위한 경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측판 집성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미노 가공 위치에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끝내시고 가운데 판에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쪽 부분 표시를 해주시고, 도미노 뚫으실 때는 가운데 판은 조금 넓게 뚫겠습니다. 집성을 하실 때 조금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양쪽 각재는 정치수로 뚫고 가운데 판은 넓게 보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도미노 박으실 때는 미리 본드를 주입을 하신 다음에 박아 놔셔야 됩니다. 오늘은 촬영 진행상 본드, 본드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판을 가운데 판을 넓게 뚫었기 때문에 망치를 이용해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클램프로 이십, 삼십 분 동안 clamping 해 두신 다음에 레일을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몸, 몸체를 조립하기 전에 밥솥이 들어갈 부분 측판 레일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표시된 위치에 가운데 선을 그으시고요. 밥솥 트레이 앞판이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를 이십 센티미터 위치에 레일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레일 부착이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 돌려두시고 미리 프렉으로 가공한 상판 고정을 위한 프레임과 바닥판, 그다음 가운데 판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상판 고정을 위한 프레임부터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을 하십니다. 다음 제일 아래판은 그 크랙 가공된 부분이 안쪽으로, 안쪽이 아니라 바닥면으로 오셔야 나중에 수납하실 때 보기 싫은 부분이 없어집니다. 다음 가운데 판도 마찬가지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표시된 삼 밀리미터를 맞추기 위해 작은 지그들을 끼워 놓고 조립을 하시면 편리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판까지 조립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반대판 같은 방법으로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몸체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하실 거는 밥솥 트레이 부분 조립을 하시고 문을 달면 되겠습니다. 그럼 밥솥 트레이 부분 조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밥솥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밥솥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돼서 양쪽에 측판 레일을 박을 거고 손잡이 부분은 이렇게 부착할 겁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꺼냈을 때 밥솥이 떨어지지 않게 턱을 하나 주겠습니다. 일단 턱부터 타카로 고정을 하고 양쪽에 레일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측판에 들어갈 레일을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판이 붙는 부분보다 얘가 나오면 앞판이 뜨기 때문에 살짝 들어가게 맞추신 다음에 세 개 정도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레일을 부착하겠습니다. 예, 측판 레일을 다 박았고요. 요거를 결합을 하시고 앞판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 부분 앞판을 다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앞쪽에서 나사못을 박으시고 목다보 처리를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양쪽 측판 쪽에서 측판 레일을 푼 다음에 크랙을 박는 방법, 그 다음 아래쪽에서 크랙을 박는 방법. 저희는 일단 표시를 한 다음에 아래쪽에서 크랙을 이용해서 앞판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시를 하시고요. 네, 내려놓으시고 다시 분리를 하신 다음에 크랙을 이용해서 가공을 하겠습니다. 가공이 끝나셨으면 아까 표시해둔 위치에 바닥판을 넣으시고 크랙으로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판 부착이 다 됐으면 다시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하단 수납 부분에 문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프링 경첩을 이용해서 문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해 놓으시고 다른 문에도 같은 방법으로 경첩을 부착하겠습니다. 경첩 부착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문이 부착이 되는데, 경첩 안쪽에 벽면 부분에 어디를 박아야 될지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이, 부, 이 부분이 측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문이 이렇게 됩니다. 덮이는 형식의 아웃도어가 아닌 인도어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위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맞추시고요. 연필로 벽면 부분에 들어갈 위치 표시를 하시고 바깥쪽부터 자를 재보시면 대략 사십오, 사십육 밀리미터 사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측판에 그대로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 표시를 하시고 선을 그었습니다. 위쪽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해두었고요. 경첩을 펼치신 다음에 아래쪽 틈을 지그를 이용해서 맞추시고 그어놓은 선 위치에 맞게 아래 위에 하나씩 정도만 보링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위치 박으시고요.
경첩들이 달렸다고 해서 바로 닫으시면 문이 잘 안 닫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스프링 경첩 조절 나사를 이용해서 살짝 벌려주시고, 문 조정을 하실 때는 굳이 드릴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일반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은 틈이 많이 벌어져 있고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도 금방 조절했던 나사를 이용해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하시면 이제 아래 위 틈이 거의 맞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문도 같은 형식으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쪽 문을 다 달았습니다. 근데 인도어 스프링 경첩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스토퍼가 없으면 안쪽으로 많이 끝까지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문이 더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스토퍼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을 여시고 스토퍼 위치는 문 정 가운데 하나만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두께가 십팔 밀리미터니까 나무 두께 표시를 하시고요. 스토퍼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앞에 고무가 박힌 것도 있고요. 지금 요거는 바닥에 쓰는 일자발 겸용으로 쓰는 스토퍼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문이 더 이상 밀려들지 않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서 나사못을 이용해서 상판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상판 위치를 맞추시고요.
가운데는 두 개 정도 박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돌려서 같은 방법으로 상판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판 결합까지 끝냈습니다. 오늘 뒷판 부분은 밥을 지으실 때 열기 같은 게 나오기 때문에 밥솥 수납하는 부분 뒷판을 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사용하실 때도 김이나 그런 것 때문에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판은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단 수납 부분 여다지 문 쪽에도 원하시는 손잡이 다셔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국 DIY 가구공방협회 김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